오늘은 코가 맹맹하니까 시원한 대구탕. 와, 냄비가 끓는다. 과연 대구가 어떻게 들어가 있을까? 오, 하나? 하나? <laughs> 오, 하나? 둘. 요렇게 고기가 두 덩이 들어가 있네. 맛있게 먹어. 아, 오늘 서울누나 대박이다. 멕시코 언니가 문화상품권 줬어. <gasps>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려 다섯 장이야. 맛있겠다. 아, 떡 맞추러 왔어요. 내일 이걸로 쑥케이크 만들 거야. 와, 목련꽃 봐. 어, 이제 벚꽃 되게 예쁘게 피어난다. 와, 이제 벚꽃 폈다. 자, 이거는 쑥인절미. 맛있겠지? 이거는 황치즈. 그리고 요거는 밤푸딩. 밤이 아니라 바나나래.
안녕하세요.